어, 광명 소하 삼 단지 마루 들뜸 안방 마루 썩음 부분교체. 어, 마루가 지금 솟아올랐어요. 거실 부분 지금 공 아홉 시 이십일 분 지금 본드 주입하고 어, 무거운 거 눌러놓고 저쪽 안방에 부분 교체하고 난 후에 마루가 접, 마루 접착 여부 확인시켜 드릴게요. 날씨가 더우니까 한 두세 시간만 이렇게 눌러도 경화가 되기 때문에 이따가 확인할 때는 소리가 안 날 겁니다. 이게 빈소리, 이게 정상 소리. 틀려요, 소리가.
요즘 근데 젊은 사람들도 워낙 잘하니까요.
안녕하세요, 클린마루입니다. 오늘 광명 소하 삼 단지 거실 중앙 마루 솟음, 그리고 안방 마루 변색, 저쪽 보수하기 전에 여기 아까 제가 아홉 시 이십 분에 본드 주입을 했어요. 거의 한 한 평 정도 됐는데 이쪽 부위였는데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본드가 경화가 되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. 그래서 이렇게 마감, 마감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혹 한 번씩 그 셀프로 본드 주입 하신 분들이 있는데 잘못하면은 나중에 일이 엄청 커지니까 될 수 있으면은 하지 마세요. 본드 이 틈으로 이렇게 기어 나와 가지고 나중에 눌러 놓은 게 다 붙어 가지고 떨어지도 않아요. 오늘도 만약에 여기 셀프 누가 세대에서 했다면은 분명히 이 마루 교체를 해야 될 상황이었을 거예요. 틈에, 틈으로 본드가 막 기어 나와 가지고. 그러니까 전문가들에 맡기세요. 몇 분 뭐 나가는 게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. 그래서 아홉 시 이십 분이니까 지금 두 시 사십 분, 한 시 사십 분, 한 네, 한 네 시간 지나니까 이제 접착이 딱 됐네요. 이제 안 눌러놔도 돼요. 이거 접착돼가지고. 마감하겠습니다.